어? 이게 무슨 말이지? 너무 재미있지만 어려운 이야기인데 이건 누구를 말하는 거야? 누군가 내게 이 이야기에 대해서 알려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. 여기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성경책을 읽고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은 누굴까요? 그리고 이야기의 정답을 알게 되었을까요? 우리 함께 이 사람의 뒤를 따라가 볼까요? 말씀 속으로 출발! 성령님이 빌립 집사님에게 말씀하셨어요. 너는 일어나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남쪽 길로 가거라. 빌립 집사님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가사로 갔어요. 그리고 가사로 가는 길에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. 그 사람은 에디오피아 여왕의 돈을 맡아 관리하는 내시였어요. 예배를 드리고 에디오피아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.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그 사람이 타고 있는 수레 가까이 가보니 그 사람은 성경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어요. 하지만 이사야서에 나오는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지는 못했어요. 그 사람은 빌립 집사님을 보고 자신의 수레에 올라오라고 성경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했어요. 내시가 읽고 있던 성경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고통을 당하실 것에 대한 내용이었어요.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? 빌립 집사님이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어요. 그때 성령님이 내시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마음 문을 열어주었어요. 물에 다다르자 빌립은 에디오피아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. 그리고 나서 성령님은 빌립 집사님을 다른 지역에 전도를 하러 보내셨어요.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된 에디오피아 내시는 기뻐하며 자기 나라로 되돌아갔어요. 빌립 집사님은 성경의 인도를 따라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어요. 우리 친구들 주변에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야? 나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있나요? 그 친구들에게 전도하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? 우리 성령님께 기도해요. 따라해볼까요? 성령님, 제 주변에 예수님을 알기 원하는 친구가 있어요. 제게 용기를 주셔서 예수님을 전하게 해주시고 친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<laughs> 잘했어요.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!